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기 예수님 생일을 축하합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Little children, we dream of Christmas morn and all the gifts and toys we knew we'd find, but we never realized a baby born on blessed night gave us the greatest gift of our lives. We were the reason that he gave his life. We were the reason that he suffered and died. To a world that was lost, he gave all he could be to show us the reason to live.
As the years went by, we learned more about gifts, the giving of ourselves, and what that means. On a dark and cloudy day, a man hung crying in the rain because of love, because of love. We are the reason that he gave his life. We are the reason that he suffered and died. To a world that was lost, he gave all he could give to show us the reason to live. I finally found the reason for living. It's in giving every part of my heart to Him.
In all that I do, every word that I say, I'll be giving my all just for Him.
For Him, and we are the reason that He gave His life.
We are the reason that He suffered and died.
In a world that was lost, He gave all he could give to show us the reason to live.
To show us the reason to live.
He is my reason to live.
안 왔어요, 아직.
문 열어달라고 그러는데?
고요한 고요한 거룩한 거룩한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셨네. 왕이 나셨도다. 왕이 나셨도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아라. 기쁘다 주 오셨네. 만백성 주 맞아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기뻐 찬양해. 온 세상 죄사하러 예수 오늘 나셨네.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기뻐 찬양해. 다 찬양하여라. 다
오늘은 제가 두 가지 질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질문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말씀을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누구냐면 예수님의 크리스마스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So who is the main character of Christmas? 누가? 어, Jesus Christ. 예수님이 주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크리스마스의 주인이 캐롤입니다. 어떤 사람은 크리스마스의 주인이 산타 할아버지입니다. 어떤 사람은 크리스마스 주인이 뭐라고 할까요? 예, gift. 예, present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그냥 막 캐롤, 어떤 사람들은 어, 백화점에 많은 막 휘황찬란한 여러 가지 어, 불빛들, 이것이 크리스마스의 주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크리스마스의 주인, 아, 정말 중요한 겁니다. 누가 크리스마스의 주인이에요? Jesus Christ. 아, 우리 이한이가 대답을 참 잘하네요. <laughs> Jesus Christ is the main character of Christmas. 예수님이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예수님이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십니까? 예, 예수님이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라고 하는 말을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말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또 하나의 질문을 가지고 왔어요. 벌써 한 가지 질문이 끝났으니까 오늘 설교가 짧게 끝난다는 걸 여러분 아시겠습니다. <laughs> 자, 두 번째, 첫 번째 질문은 누가 예수, 이 크리스마스의 주인인가? Who is the main character of Christmas? Jesus Christ is the main character of Christmas. 예수님이 예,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무엇이냐 하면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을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어, 예수님의 이름의 뜻을 알게 됩니다. 예수, 이렇게 뜻을 알게 되면 여러분들은 그 의미를 알게 돼요. 아, What is the meaning of Jesus Christ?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뭐 있죠? 두 가지 예수님의 이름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름이 뭐죠? 예수, 예, 예수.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Greek입니다. 예, Greek. 예수 is a Greek, uh, which means the Lord saves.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원래 Greek인데 이거 이름의 뜻이 뭐냐면 the Lord saved. 아, 구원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구원자. 아, 또 하나 물어볼게요. 그럼 여러분, 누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어떤 분들은 아, 저는요, 어, 맛있는 음식이 저를 구원해 줬어요. 힘들고 어려울 때 맛있는 음식만 먹으면 힘이 번쩍 나고 뭐든지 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어떤 분들은 아, 저는요, 제가 가지고 있는 뭘까요? 돈. 돈을 생각하면 저는요, 힘이 생기고요. 돈을 생각하면 기쁨이 생기고요. 아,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가지고 박수치고 싶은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예요? 권력, 힘, 그죠? 힘. 아, 힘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거기서 구원을, 기쁨을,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구원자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예요. 악하고 힘들 때 우리 주님을 불러보세요. 주님께서 여러분들 찾아와 주셔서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자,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시다. 아, 이제 또 하나의 이름이 있습니다. 요것만 얘기하면 좀 마치겠죠? <laughs> 어떤 이름이 있을까요? 임마누엘이 있어요. 마태복음을 보게 되면, 우리 오늘 성경 봤지만은 마태복음을 보게 되면은 아, 그 아기 이름을 뭐라고 했어요? 예수라고 해라. 그리고 그 아기 이름을 또 뭐라고 했죠? 임마누엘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입니다. 임마누엘 is Hebrew, which means the Lord is with us all the time. 이 히브리어의 말이에요. 어, 히브리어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은요, 아브라함과도 함께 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은 누구와 함께 했어요? 아브라함도 함께 하시고 모세와도 함께 하시고 여호수아도 함께 하시고 또 누가 했어요? The Lord God with His people in the Bible, just like Moses, Abraham, Joshua, 그죠? Jesus, <laughs> Jesus Christ. 예수님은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인물들과 함께 했습니다. 에, 아브라함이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함께 했어요. 어, 모세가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함께 했습니다. 여호수아가, 여호수아가 <laughs> 성을 무너뜨리려고 할 때도 <laughs> 함께 했습니다. 아, 이게 우리 센스가 있어서 성경에 딱 그냥 이렇게. <laughs> 그래요. 예수님은 성경에 있는 인물들하고도 함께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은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Jesus Christ is invisible person. 그죠? 지금 보지 않, 보이지 않는 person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하는 걸 모를 수도 있지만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예수님과 함께 하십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 기쁠 때, 슬플 때, 내가 너무 마음이 힘들 때, 그럴 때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Don't be afraid. Be courageous, for the Lord your God will be with you whatever you do, uh, wherever you go. 우리가 여호수아가 힘들고 어려울 때, 아, 저는 두려워서 그 가나안 땅을 갈 수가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너무 힘들고 어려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어, Don't be afraid. Be courageous. For the Lord your God will be with you.
Or the Lord your God. 그죠? 예. With you all the time. 하나님은 어딜 가든지 함께 하신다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한번 돌아보세요. 지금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예, 하나님이 여러분 도와주고 계십니까? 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첫 번째 뭐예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의미가 뭐예요? 우리를 구원해 주기 위해서. 뭐부터? 죄로부터. Jesus Christ came here to save us from the sins. 그죠? 이게 첫 번째 목적입니다. 두 번째 목적이 뭐예요? Jesus Christ came here to be with you, with you, <laughs> with you all the time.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셔가지고 구원 딱 해주고 끝 하면 이제 아무것도 아닌데 구원해 주시고 그 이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아, 오늘 우리 친구들, 우리 어린이들, 우리 어른들 모여가지고 드라마 하는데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그죠? 한국에서 이렇게 해도 정말 잘한 건데요. 미국에서도 이렇게 아이들이 한국말로, 여기 영어로 잘하는 애들, 영어권이잖아요. 다. 영어권 애들이 한국말로 이렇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amazing한 거예요, 이게. <laughs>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감동적인 고백입니까? 드라마를 통해서 예수님은 구원자라고 하는 거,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보여주셨잖아요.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우리가 봐야 됩니다. 눈을 여셔야 돼요. Open your eyes and then see Jesus Christ. 예수님을 보셔야 돼요. He is the Savior. 예수님은 구원자입니다. 그거를 우리가 눈으로 봐야 돼요. Open your eyes and see His power. 그죠? 예수님의 그 능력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눈 했죠? 그럼 어디 할까요, 이제? 예, 귀. <laughs> 여러분들의 귀를 여셔야 돼요. Open your ears and then hear God's voice. He is all the time. <laughs> 여러분 따라해보세요. He is good all the time. God is good all the time. 제가 God is good 하면 여러분 all the time. All the time은 God is good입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그걸 우리가 들어야 돼요. We can, we had to hear Lord's command, Lord's voice. 우리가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뭡니까? I will be with you all the time. Don't be afraid. Be courageous. I will be with you wherever you go. 이게 God's voice예요. 이게 Lord's voice예요. 항상 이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죠. 뭐가 있을까요? 눈이 있고 귀가 있어요. 이제 뭐가 있습니까? 입이 있어요. <laughs> 입이 있어요. 우리가 입으로 뭘 해야 됩니까? We had to We had to praise the Lord. <laughs> 우리 주님을 찬양해야 돼요. Jesus is my Lord and my Savior. That is our praise. 그죠? 이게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도 고백을 해야 돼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라고 하는 거를 고백하는 거예요. 삶 속에서도 가정에서도 늘 고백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볼게요. Who is Jesus? Jesus Christ is our Savior. He is our company. <laughs> He is our guidance all the time. 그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셔서 늘 함께 하셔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진정한 목적입니다. That is the reason. <laughs> That is the reason입니다. 예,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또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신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늘 함께 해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걸 눈으로 보게 해주시고 이 땅에 오셔서 구원자로 오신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가 구원자이신 우리를 도와주시는 우리 주님을 입으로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승리하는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